패망하시고 오십시오. 예.
형 잠깐만, 여기서 잘 뜨면 돼.
예.
여기서 컨디션 보정 뜨면은 모든 게 깔끔해져.
예. 예.
컨디션 보정 아니면 스태미나 뜨면 돼요. 밸런스만 뜨면 돼. 3분의 2야.
자, 내가 6글자 말해줄게. 안델롬, 안델한, 델롬.
아니야 형, 나 오늘 7카 떴기 때문에.
그러니까 거기 에너지 다 쓴 것 같은데 지금.
어?
재물은 맞췄냐? 재물?
재물 필요 없어 이거는.
오케이. 예. 데비캐논.
아! 컨디션 보정! 컨디션! 컨디션 보정! 지렸다! 지렸다 형님!
뭔지 모르지만 그냥 얘 소리 지르니까 된단 말이에요.
컨디션 보정 지렸다 형님! 저 처음 뽑아봐요 이거! 떴어! 와 좋아! 여기 떴다! 와 컨디션 보정! 대박이네!
설명 좀 해주세요. 이게 뭐예요 이게?
어?
이게 뭐야? 어떤 개 쩌는 건 알겠어. 얘가 소리를 지르는 거 보니까
그러니까 이 데비캐논 가지고 뽑을 수 있는 것 중에 최고로 조합이 됐어. 와 여러분, 와 컨디션 보정 처음 뽑아봤어 나 이거.
델롬대. 예.
와 형들 그 14억 질러서 컨디션 보정 떴으면 그래도 괜찮은 건가요 여러분들?
야, 주모 불러와라, 주모 불러라.
괜찮은 거예요 여러분? 야 14억 써갖고 여러분들 컨디션 보정이면 괜찮지 않아? 괜찮지?
채팅창 반응 보니까 오진 거네. 오진 거, 예. 개오졌네.
하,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와 컨디션 처음 떴어 이거. 대박. 잠깐만 어디 갔어 얘? 어?
내가 들어왔더니 좋은 일이 생겼다.
아.
내가 들어왔더니 캐리했다. 시청자도 늘었고 뭔가 떴다.
야 잠깐만, 컨디션 보정 이제 바꾸고.
예, 좋은 거 떴다. 예.
와 컨디션 보정 1 이거 와 <laughs> 이거 처음 떠봤거든요 여러분들. 그러면은 제가.
Where it's all kicking off. Baby, it's alright. Baby, it's alright.